안녕하세요, 오토하입니다. 네, 오늘은 이쁜이쁜이 루나님이 만든 이모티콘들을 만나볼 거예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이모티콘 친구들을 만나볼까요? Let's go! 안녕, 나는 송이라고 해. 나는 무지라고 해. 다무치처럼 생겨서 그래. 안녕, 나는 팽글이야. 안녕, 나는 올보아지라고 해. 흑유. 우리 이모티콘 친구들 만나니 어때? 이제 우리 헤어질 시간이야. 아쉽지만 다음에 보자. 안녕. 네, 오늘 여기까지 완성 쳤죠. 네, 여태까지 오토하였습니다. 안녕.